배우 고 최진실의 딸인 최준희가 남자친구와의 변함없는 애정전선을 자랑했다. 최근 최준희는 개인 계정의 다이어트에 계속해서 도전하고 실패와 요요만 남았었다면 다이어트 자체가 거부감이 들 수밖에 없음이라는 글과 함께 짧은 영상을 올렸다. 이어 매일이 지겨운 식단, 근육통 조지는 운동, 끊임없는 요요를 떠올리는데 이제는 조금 더 자유롭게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다고 장담함. 언니들도 이젠 진짜 살을 뺄 때가 되었습니다 라고 덧붙였다. 영상에는 최준희의 다이어트 전후 모습이 담겼다. 과거 백칠십 센티미터, 팔십 킬로그램이었던 최준희는 현재 삼십일 킬로그램 감량한 사십구 킬로그램라고 밝혀 모두를 놀라게 한 바 있다. 또한 해당 게시글에는 최준희의 남자친구가 댓글을 남겨 눈길을 끈다. 그의 연인은 내가 말했지. 넌 천사가 맞다고라며 달달한 멘트를 선사, 최준희는 이에 나가라며 티격태격하는 모습으로 웃음을 안겼다. 앞서 최준희는 웨딩드레스를 입고 찍은 화보를 공개해 화제를 모으기도. 당시 최준희의 남자친구는 우리 결혼식 날짜가 언제더라라며 애정을 표했고 여기에 최준희는 이천팔십구 십삼월 칠십구일이라고 답하기도 했다. 한편 이천삼 년생인 최준희는 고 최진실의 딸이며 가수로 활동 중인 지플랫 최환희의 동생이다. 최준희는 현재 개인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등 인플루언서로 활동 중이다.